이번 영상은 가성비 살림템 언박싱입니다. 펫 용품부터 앉은뱅이 의자까지 살림에 유용한 꿀템들을 소개합니다. 기대하세요. 5위입니다. 강력한 먼지 제거력 리벤스 펫용 빨간맛 테이프크리너 리필 3세트 15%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반려동물 털, 먼지 걱정 끝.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국산 슥슥이 마포걸레 리필용으로 간편하고 깨끗하게 청소하세요. 초극세사로 먼지 걱정 없이 깔끔하게 지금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마음에 드시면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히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알롱 안티 인그로운 헤어스프레이로 매끄러운 피부를 만나보세요. 14% 할인된 16,300원에 제안합니다. 깔끔하고 산뜻한 마무리를 경험하세요. 자신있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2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국내산 다용도 의자가 파격 할인. 편안한 등받이와 바퀴로 편리함을 더하고 앉은뱅이 의자로 활용도 up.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아이홈 테이프크리너 중형으로 먼지 걱정 끝. 간편한 일자형 핸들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리필 6P와 혼합 색상 구성에 38% 할인까지 7,900.